안녕하세요. 영상칼럼 굳은땅 홍혜걸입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와, 진짜 무지무지 덥습니다. 여기 제주도 푹푹 찌는데요. 아, 그래서 여러분께 좀 시원한 화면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아, 뒤로 보이는 어, 섬 있지요. 이게 바로 어, 제주 남서쪽 한경면에 위치한 차귀도라는 섬입니다. 어, 바다 속에서요, 뜨거운 마그마가 치솟아 오르면서 어, 굳어서 만들어진 섬이라고 하네요. 제주 인근 섬 가운데 무인도로는 가장 크고요. 아주 희귀한 동식물들이 많이 있어서 어, 국가가 지정한 천연 기념물이라고 합니다. 근데 정말 고래처럼 생겼어요. 어, 여기는 바람도 불고 아주 선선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어, 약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어, 이런저런 이유로 매일 오랫동안 약물을 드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뭐 저만 하더라도 매일 밤 네 종류의 약을 먹고 있습니다. 제가 뭐 폐 있잖아요. 그래서 어, 항암 효과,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서 어, 저용량 아스피린 요법이죠. 작은 백 밀리그램 음, 먹고 있고요. 아무래도 직업적인 이유로 풍성한 모발을 위해서 어, 탈모 방지하는 약물이죠. 프로페시아, 그리고 여기에 오준규 어, 제 동기 피부과 의사의 권유로 미녹시딜 반알까지 이렇게 두 종류의 탈모 치료제를 먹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렉사프로라고 하는 우울증 치료제도 먹고 있습니다. 저용량으로요. 제가 좀 기분을 좀 좋게 해주기 위해서 먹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약물을 먹고 있는 사람들이 꼭 가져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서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약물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만은 함부로 드시면 안 됩니다. 아, 남용하지 말라는 얘기죠. 예를 들면 이제 뭐 당뇨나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을 때 어, 바로 약물을 시작하기보다는 일단은 생활요법을 해야죠. 기름진 고기라든지 칼로리 높은 음식을 피하고 채소 많이 먹고요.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해서 뭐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혈압 수치를 떨어뜨리기 위한 노력을 먼저 선행해야 합니다. 아, 그런데 저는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아, 요즘은 약물을 너무 기피하거나 두려워하는 게 오히려 문제가 되는 시대이기 때문이죠. 어, 의학에서는요, 굉장히 중요한 컨셉이 있습니다.
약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합니다만은 일단 드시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용법과 용량대로 의사가 시키는 대로 과감하게 장기간 충분히 먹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어, 우리나라 어린이들 가운데 이제 축농증, 그러니까 만성 부비동염이죠. 또는 뭐 중이염 많은 이유가요, 우리 어머니들이 병원에 가면 감기로 가잖아요. 항생제를 줍니다. 근데 뭐 이런 약들을 주니까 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렇게 독한 항생제를 어, 내 아이에게 주다니. 보통은 최소 이 주, 많게는 한 달 매일 먹어야 돼요. 일정한 혈중 농도를 유지해야 비로소 어, 이 부비동이나 아, 귀에 차 있는 고름을 말려 없앨 수 있는데, 며칠 먹다가 이제 좋아지면 마음대로 멈춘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입니다. 뭐 아토피라든지 류마티스 질환도 마찬가지예요. 스테로이드가 다 나쁘다고 알고 있으니까 어, 의사가 처방을 하면 고개를 절레절레 젓고 좀 어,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가능한 안 먹으려고 애를 쓰고요. 그러다 보니까 염증이 확 악화돼서 더 심하게 오는 경우도 많고요. 뭐 결핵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을 충분히 쭉 먹어줘야 하는데 중간에 몇 달 먹다 멈추고 하니까 다시 재발하면서 어, 항생제로도 낫지 않는 내성 결핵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약은 시작하면 그때는 과감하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고 쭉 드셔야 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제가 아주 멋진 곳에 들렀습니다. 제가 굉장히 아끼는 카페 데스틸이란 곳인데요. 얼마 전에 이 벽면에 멋진 그림이 걸려 있네요. 여러분, 저도 최근에 한 사실인데요. 고래가 환경보호에 엄청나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아, 그러니까 죽으면서 어, 대기 중에 씨오투, 이산화탄소를 몽땅 자기 몸에 담아서 바다 밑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어, 살아생전에는 다량의 배설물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플랑크톤을 만들고요. 얘네들이 씨오투를 막 흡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면 고래 한 마리가 평생 천오백 그루만큼의 나무에 씨오투를 떨어뜨리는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아, 차귀도에 오면서 와, 우리가 정말 고래를 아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날씨가 무더운 것도 따지고 보면 인간이 배출한 씨오투, 이산화탄소로 인한 지구온난화 때문이잖아요. 어, 가끔 이렇게 환경에도 신경을 써야 하고 우리 고래가 정말 소중한 존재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얼마 전 비온뒤에 항의성 댓글 몇 개가 올라왔습니다. 어, 저희가 약물 남용을 좀 부추기는 거 아니냐라는 <laughs> 내용인데요. 어, 기억나시죠? 인사이트 인터뷰에서 서울대병원 내과 김효수 교수님이 고지혈증이 아닌데도 본인이 어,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오십오 이하로 강력하게 낮추면 그러면, 어, 훨씬 심장병에 덜 걸리고 건강해진다. 그래서 본인이 스타틴 계열의, 어, 치료제를, 어, 일주일에 서너 차례 그냥 먹는다라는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아, 그리고 정신과의 권준수 교수님도, 어, 우울증 환자는 아니지만 내가 기분이 굉장히 가라앉아 있고 또 성격이 원만하지 못하고 대인관계에서 여러 가지 트러블이 생기고 괴로울 때 어, 일부 에스에스알아이 계열의 우울증 치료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걸 나쁘게 보신 거죠. 어, 왜 약물 먹도록 부추기냐, 환자도 아닌데 라는 취지였습니다. 어, 일부 이해는 합니다만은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요, 그래도 두 분 다 서울대학교 병원 교수님인데, 어, 국민들에게 설마 불필요한 약물을 먹도록 이야기를 하신 걸까요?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한 거죠. 어, 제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어, 약물은요, 의사가 판단 아래 부작용보다 이익이 크면 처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처방은 에프디에이에서 허가가 된 질병이 아닌 경우에도 합법적으로 내릴 수 있는 겁니다. 어, 정신과 약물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 하시는데요. 그리고 저도 아까 렉사프로 먹고 있다고 고백을 했잖아요. 한결 도움을 받는 측면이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들 혹시 예쁜 치매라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어, 치매 환자들에게, 특히 그 가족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건요, 기억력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괴로운 건 치매로 인해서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성격이 나쁜 쪽으로 돌변하는 거죠. 막 사람을 의심하고 난폭한 행동을 하고 욕설을 하고 이렇게 편집증적으로 변하면서, 어, 케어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그때 적절한 정신과 약물을 쓰게 되면 굉장히 성격이 온순해지면서, 어, 훨씬 트러블을 줄이면서 원만하게 지낼 수 있다, 가족들과. 그래서 보호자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그게 바로 최근 떠오르고 있는 예쁜 치매라는 컨셉이죠. 치매 자체는 막지는 못하지만 그분의 성격을 적절한 약물 치료로, 어, 톤 다운 시켜서 조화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당부드립니다. 약물도 그렇게 선용할 가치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가 무조건 약물을 두려워하고 뭐 먹지 말아야 하는 게 능사인 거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서울 아산병원 가정의학과의 김영식 교수님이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분이 일반인들 대상 강연에서 단골로 내는 퀴즈가 있습니다.
우리가 중풍이나 심장병으로 죽지 않으려면 제일 중요한 한 가지가 뭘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담배 피는 거, 운동 안 하는 거, 술 많이 마시는 거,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거, 잠 제대로 못 자는 거, 패스트푸드 많이 먹는 거, 뚱뚱해지는 거, 우리가 나쁘다고 하는 거 다 열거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 정답이 아니고요. 그분이 강조하는 정답은 딱 하나입니다. 제일 중요한 거, 약물을 매일 꾸준히 먹는 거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약물을 먹어서 혈압을 떨어뜨리고 혈당을 떨어뜨리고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려야 중풍심장병으로 죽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아무리 생활을 열심히 살고 운동하고 먹는 거 가리고 뭐 스트레스 관리하고 해도 약을 게을리 먹으면, 그래서 혈압 뛰고 혈당 뛰고 콜레스테롤 뛰면 쓰러질 확률이 훨씬 높아진다는 얘기죠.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설령 생활 습관이 좀 나빠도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약을 꾸준히 먹어서 세 가지 수치를 떨어뜨리면 중풍이나 심장병에 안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이 매일 약물을 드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아, 이거 내가 몸에 나쁜 화학 케미칼을 왜 매일 먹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영양제고 그게 사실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적극적으로 약물을 먹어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시그니처 커피인 오란 프레소입니다. 에스프레소 더블 샷, 오렌지 청, 그리고 생크림의 맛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장소를 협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주의 다른 카페에서도 멋진 풍광이나 자랑거리가 있으면 저희에게 제보해 주십시오. 저희가 언제든지 달려가서 예쁘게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다 백신 맞으셨는지요? 어, 저와 집사람은 다행히도, 어, 팔월 중순 예약을 완료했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양이 빨리 수급이 돼서 좀 더 많은 분들이 백신을 맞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어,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 저희 비온뒤가요, 어제 굉장히 경사스러운 날이었습니다. 어, 구독자 팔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이 모든 게 예, 여러분들 덕분이고요. 아, 저희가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 겸손하고 진정성을 갖고, 어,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해드립니다. 와, 여러분 날씨는 덥습니다만 아무쪼록 힘내시고요. 어, 즐거운 일요일 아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